반갑습니다. 간다백프로입니다. 오늘도 통영 하나피싱 타고 먼바다 깔치 나왔습니다. 현재 시간이 8시 20분, 조금 늦게 출발해 가지고 8시에 포인트 도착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제 준비를 하고 낚시를 시작하려고 합니다. 오늘도 한치 깔치 병행입니다. 그래가지고 지금 한치 하시는 분도 계시고 깔치 하시는 분도 계시고 한데 한치 깔치가 다 <laughs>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오늘은 텐빈이 유행하기 시작한 지 한 지금 올해 3년차로 접어들었는데, 작년에도 뭐 그렇고 도보 깔치 풀치가 좀 안 나오다 보니까 올해 텐빈을 시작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로드를 선택을 하시는데 이걸 당기면 허리까지 조금 무고 들어가는 거, 텐빈은 허리가 너무 딱딱하면 애들이 입질을 하다가 이물감을 느끼면 더 이상 입질을 안 하고 놔두고 가버립니다. 그래서 한치 이카메탈 로드, 한치 다단 로드, 전체적으로 좀 완만하게 허리까지 좀 조금 말랑말랑한 그런 로드들을 선택을 하시는 게 좋고, 텐빈을 하러 오면 지깅, 메탈 지그를 달고 지깅을 할 수도 있고, 또 시즌이 늦어지면 이제 한 10월 이렇게 되면 큰 깔치들을 잡기 위해서 텐야를 또 합니다. 그렇게 할 때는 문어대 같이 끝은 solid로 돼 있으면서 허리는 좀 힘이 받쳐주는 애들, 그런 로드를 가지고 텐야나 지깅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약간 훌치기 한다는 그런 개념이 좀 많이 섞이거든요. 입질을 합니다. 하는데 입질을 해도 챔질을 하면 바로 덜컥하고 걸릴 수 있어요. 허리가 묵으면 잘 빠져요. 그래서 로드 선택은 텐빈은 허리가 조금 묵어 들어가는 조금 부드러운 데가 좋고, 텐야랑 지깅, 메탈 지그는 허리가 좀 빳빳한 거, 그런 로드들이 좋습니다. 저도 이제 입갑을 달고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지금 오늘 채비는 오모리 도래 에다 오모리 채비는 똑같습니다. 그냥 이렇게 해서 안 꼬입니다. 이래도 편대를 사용을 안 해도, 굳이 스피닝으로 하실 것 같으면 편대 없이 하는 게 더 낫습니다. 꽁치는 껍질에서 살 쪽으로 넣고 바늘 넓이만큼 다시 껍질 쪽으로 빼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일단 스피닝 로드로 시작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전동릴도 준비를 해놨습니다. 해놨는데 일단은 뭐 나오기는 하는데 그렇게 팍팍 나오는 것 같지는 않고 해서 일단 스피닝 릴로 좀 멀리 캐스팅을 해서 끌고 들어올 때 입질을 잘 하기도 하고, 끌고 들어오다 보면 멀리 있는 깔치들이 또 배 밑으로 집어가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조금 캐스팅을 하고 배 밑에 바로 내려도 입질이 작고 하면 전동릴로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이 텐빈 액션은 저는 지금 보면 오물이나 뭐 팁런이나 요런 것 때문에 좀 액션을 좀 과하게 주기도 합니다. 좀 세게 주는데 텐빈은 그렇게 세게 주실 필요가 없습니다. 요 정도 설렁설렁 요렇게만 해도 충분히 어필이 되니까. 근데 이게 또 때에 따라서 애들이 좀 팍팍 치올리는 날 입질이 반응이 좀 빠를 때가 있긴 한데, 그런 날은 뭐 평상시 하던 대로 그냥 설렁설렁 해보고, 입질이 아예 없으면 이제 좀 한번 쳐 올려보고 하지, 처음부터 굳이 막 쳐 올리면서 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힘듭니다. 41.
41!
와우, 힘쓰는데 뭔데? 깔치들은 챔질을 딱 하면 애들이 지가 보고 있는 방향으로 막 먼저 헤엄쳐가 올라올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일단 챔질을 했는데 헐렁해지면 릴링을 빨리 좀 해야 됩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애들이 있는지 확인을 좀 하셔야 돼요. 이사, 오, 사이즈 괜찮다. 오, 삼지급이 바로 나옵니다. <laughs>
내 것도 여기 큰
뭐 팍 뭐 이렇게 피딩 같은 그런 느낌은 아닌데 지금 배에 보니까 꾸준히 나오고 있습니다. 최근 제가 지난번 처음 왔다 가고 지금 일주일이 지났는데 중간에 조황이 좀 좋은 날들이 많이 있었어요. 조금 기대를 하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액션도 지금 평소 제가 하던 것보다는 조금 부드러워졌죠.
상상 풀치.
밤새도록 해야 되는 건데 너무 팍팍 칠 필요 없습니다. 입질.
아들이 유독 올해 지금 입질이 좀 약합니다. 활성도가 안 좋다 해야 되나, 이게 뭐 입질이 약하다는 게 지난번에 제가 말씀드렸지만 뭐 개체수가 없다든지 아니면 저기가 자기들이 먹이 활동하는데 뭔가 조건이 안 맞다든지 그럴 경우에 이제 애들이 입질이 소극적이라 이 말이죠. 먹을 걸 보고 저 내 먹어야지 확 떼드는 게 아니고 간만 찔끔찔끔 보는 그런. 30! 내는 와 30인데 같은 30인 장노.
40m 40.
빠집힌다. 작아나게는 뭐, 왜 이런데, 내는? 내는 왜 아가야만 올라오냐고. <laughs>
38.
뱃살로 달아보자. 큰기 물란가. 갈치 뱃살. 34! 오, 힘 좀 쓰는데 요번엔 좀 크나? 아이, 이것도 뭐 똥가리고. 삼지는데 그만은 꼬랑대기가 없노. 깔치들이 조금씩 올라옵니다. 30에서 35. 근데 입질은 한 40쯤부터 계속 들어옵니다. 들어오기는. 애들이 입질은 들어오는데 애들 활성도가 그렇게 좋진 않아. 보통 툭, 툭 하면 한 세 번째, 네 번째 정도는 확 끌고 돌아서는데 그렇지 않아요. 계속 툭, 툭, 툭. 또 붙었어. 액션 한번 주니까 다시 붙었는데 끌고 내려가질 않아. 끌고 내려가지를 않아. 뭐 애들이 입질만 하고 확실히 입에 안 넣을 때는 로드를 끌어서 입에 넣게 할 수도 있고, 아니면 또 어떤 때는 거꾸로 로드를 쑥 이렇게 내려주면 또 입에 넣기도 합니다. 그날 그날 이제 상황 봐가면서 끌어도 보고 넣어도 주보고 해야 됩니다. 이게 이것들이 사람 예민한 데 소질이 있거든요. 계기들이. <laughs> 31! 까루치가 올라온다. 까루치가. 근데 와 장노 내는 지금 이 꽁치를 지난번에 쓰고 남았던 게 녹였다 얼렸다 하면 별로 안 좋아서 양념을 좀 했거든요. 이게 염장인 것처럼 좀 끄덕끄덕해요. 냄새도 그렇게 많이 안 나고. 오늘 이거 사용해보고 얘가 입질이 좀 잘 들어오거나 하는 그런 느낌이 들면 다음번에 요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선수로 지금 올라왔습니다. 너무 더워 갖고 밑에는 지금 집어등하고 바람도 안 불고 선수는 그래도 조금 낫습니다. 지금 시기가 10시 반인데 지금 낚시 시작하고 2시간 정도 됐는데 조금 소강 상태가 왔습니다. 지금 왔다. 오, 힘 좀 쏜다. 38! 오, 막판에 힘 많이 쓰는데 쫓겨난 게 또 힘만 센 놈 아이가. 아이고, 그럼 걔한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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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걔한테. 어우, 간만에 좋은 건 없다 진짜. 와, 와, 40, 40. 물고 떠보네 아가. 20안짜리가 또. 아이고, 20안짜리가 좋다. 잡아야 된다 오늘은. 갖다 줄 때가 있어서 좀 챙겨야 됩니다. 염장미끼가 입질은 확실히 빠르긴 한데 조금 잘 잘리는 것 같은 느낌입니다. 연구를 좀 더 해봐야 되겠는데, 일단 입질을 받는 것까지는 좋은데 한 번만에 푹 이렇게 물고 들어오는 게 아니니까 조금 뭔가 2% 부족한. 또 입값 뺏기는 것 같다 이거. 쌍바늘 채비를 해볼까. 두 개 다 입질은 했구만은 아들이 이 못 뗐네. 쌍바늘 채비하는 게 꼭 뭐 쌍거리를 하기 위해서 하기보다는 입갑이 두 개이기 때문에 하나가 입질을 받고 잘려도 살아있는 다른 미끼를 또 입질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게 좋은 점입니다. 그 쌍바늘 하면 두 마리를 잡는다 개념보다는 한 마리라도 좀 확실하게 잡자, 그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왔다. 40. 아싸리. 약 3지 됩니다. 오이야, 야야야. 고마해, 마흔! <laughs>
아, 덥네.
힘 좀 쓴대. 힘 좀 써. 내가 감긴기가. 내가 감기는 것 같다. 야, 임마, 이게, 어이, 두 마리 쌍거리다, 쌍거리.
어이구야.
어이, 뭐야, 이. 쌍거리, 쌍거리. 쌍거리 왔습니다, 쌍거리.
저것들이 끌었는가 보다.
이야.
미끼용이 없다, 미끼용.
쌍거리가 돼. 두 마리 다 삼지반. 오늘은 깔치포가 영 안 좋습니다. 계속 지금 꽁치만. 할 때 못 본 거북이가 인제 본다.
이제 보네.
와, 인제 본다. 입질한다. 근데. 와, 따. 43. 오. 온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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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나. 어이사. 이 깔치가 정신없이 올라오고 해야 되겠는데. 팔 아파서 못 잡겠다 할 정도로 한번 나와줘야 되는데. <laughs> 아, 아이가, 아. 하하. 왔지롱. 왔지롱, 왔지롱, 왔지롱. 아, 딱 뻗댄다. 이. 아들 좀 깊이 있다. 45.
자, 25에서 30도 기록 접수입니다. 25에서 30.
어이구, 좋다. 야, 야는 3지 반 넘습니다. 붙어 있으면 싫어, 이 짜식이. 마이 알아네. <laughs> 마이 알아. 야, 이값 다 떼먹는 것 같아. 아들 참말로.
입질이 들어올 때는 그 자리에서 들었다가 훅 내리는 거는 별로 안 좋습니다. 천천히 이렇게 내려줬다가 다시 천천히 이렇게 떨어졌다가 요렇게 보시면 됩니다. 근데 뭐 그것도 활성도 좋을 때는 뭐 어찌해도 물지만 활성도가 안 좋다 보니까 꼬시려고 애를 쓰는데도 잘 안 됩니다. 입질을 벌써 한 7번 8번 받았기 때문에 지금 입값이 다 떨어졌지 싶은데 아직 있나 입값이. 아, 아들. 와, 입값이 남아 있었던가 봐. 입값 가래로 올릴까 했더만은 아이고 크지도 않는 게. 1시 15분. 지금 오늘 물이 안 가가지고 풍을 뺐습니다. 지금 풍을 빼도 뭐 거의 뭐 <laughs> 물이 가는 듯 마는 듯 그런 상황입니다. 어차피 뭐 이건 주말만 올 수 있는 낚시가 되다 보니까 뭐 물때를 선택을 하고 할 그런 건 없습니다. 뭐 주말만 되면 나와야 되고 뭐 물때가 좋든 안 좋든 나와야 되는. 40. 애들이 미끼가 내려가 있어도 지수심장에서도 가만히 보고 있는 모양입니다. 그러다가 조금 움직이면 입질을 하고. 이게 뭐고? 깔치 쓸라고 거치할랑께는 무릎이노. <laughs> 우와, 만색이 물었다. 아이가 내한테 오지 마라.
와.
저기 만색이 아이가 만색이. 어이사 이사. 삼지. 이제 마칠 시간이 다 됐습니다. 2시 40분. 뭐 오늘도 뭐 그렇게 많은 마리수는 나오질 않았습니다. 한 30수 조금 넘게 한 것 같은데, 이게 뭐 제가 주말만 나오다 보니까 뭐 잘 나올 때 골라서 이렇게 나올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아니다 보니 조과가 조금 떨어지긴 합니다. 지난번 나오고 오늘 나오는 그 중간에 갈치가 좀 많이 나온 날이 며칠이 있었는데 주중에는 뭐 올 수가 없다 보니까 조금 아쉽긴 합니다. 근데 오늘은 꽁치가 10통을 가져왔는데 다 썼어요 지금. 꽁치는 오늘같이 깔치에 입질 잘 안하고 꽁치에만 입질하면 꽁치가 생각보다 많이 들어갑니다. 이게 이제 깔치에 입질을 안 하면 꽁치를 계속 써야 되는데 낚시는 하는데 고기를 못 잡는 그런 난감한 상황이 생길 수도 있고, 일단 꽁치는 좀 넉넉하게 가져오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가져와서 남은 거는 아까 염장하듯이 했는데 그 방법도 제가 집에 가서 하는 방법을 한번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일단 입질은 엄청 빨라요. 빠른데 입질을 한 두어 번 정도 하면 좀 잘리는 경향이 있긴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